KB금융지주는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서 탈락한 이후 급락했던 주가가 이틀째 상승세를 보이면서 코리아 밸류업 편입 불발 실망감에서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stocktv 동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것이며 투자 결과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KB금융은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 포함되지 못했지만 중요한 것은 지수 편입 여부가 아니라 주주 환원율 폭이라는 진단에 점차 힘을 얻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KB금융의 주가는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서 탈락된 이십오일 주가가 한때 칠만 칠천 원대까지 떨어졌으나 이십육일에 삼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고 이십칠일엔 삼 점 이공 퍼센트 오르며 팔만 삼천팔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하나증권 최정욱 연구원은 KB금융의 밸류업 지수 편입 무산으로 주가 변동성이 확대됐지만 향후 주주 환원율이 얼마나 지속 가능하고 확대될지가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KB금융은 밸류업 예고 공시를 했지만 구체적 계획을 공시하지 않아 밸류업 지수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KB금융이 코리아 밸류업에 탈락한 것은 예상치 못한 상황입니다. 하나증권은 KB금융이 일반 은행들이 제시한 총 주주 환원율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보다 높은 오십 퍼센트 수준의 주주 환원율을 단기간 내 이룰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박혜진 연구원은 시장 예상과 달리 코리아 밸류업에서 탈락한 금융사들이 내년 유월 지수에 포함될 것으로 주가 하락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KB금융지주 올해 삼 분기 실적도 나아질 전망입니다. 하나증권은 KB금융지주 삼 분기 순이자이익이 삼조 천칠백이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보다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순이자이익은 이자 수익에서 이자 비용을 뺀 것으로 이익의 규모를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은 이조 천육백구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보다 십일 점 일 퍼센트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리아 밸류업 편입 종목을 발표한 한국거래소는 국내 증권사뿐 아니라 외국으로부터 연이은 혹평에 연내 구성 종목 변경을 검토하겠다며 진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는 주주환원에 적극적인 기업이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지 않았다는 지적에 주주환원 규모가 종목 선정의 절대적인 고려 요소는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KB금융 등 상당수 기업들이 코리아 밸류업 편입 불발로 주가가 급락하면서 투자 심리가 냉각됐으나 주주 환원율 폭이 중요하다는 증권가 진단에 점차 힘을 얻고 있습니다. 스톡티비 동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것이며 투자 결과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